하나님을 최고로. 요한복음 2장 24, 25절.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악감정을 품거나 그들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절망할 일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과 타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신뢰하지 마십시오. 신기하게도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하는 것이 인간관계를 푸는 열쇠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사람에게 실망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최우선에 두라. 우리가 배우고 훈련받는 주된 목적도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함입니다. 일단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필요가 채워지면 주께서는 주의 필요가 채워질 다른 곳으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아는 것이야말로 순종하며 살기를 꿈꾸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필요를 아는 사람만이 그분의 필요를 따라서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아는 자들은 끝까지 하나님께 붙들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먼저 보라. 원문에 나오는 God is trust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의미로 말하는 트러스트 갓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신다는 사실을 최우선에 두라는 말입니다. 챔버스는 하나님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개인적인 삶이 하나의 베들레헴이 되기를 기대하십니다. 베들레헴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입니다. 우리 자신이 베들레헴이 된다는 말은 아기 예수께서 우리 안에서 태어나고 자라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믿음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믿음을 배신하지 않도록 그것을 최우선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아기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이 믿음을 우리 삶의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365, 오늘은 5월 31일 하나님을 최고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묵상은 챔버스의 생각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는 평소에도 최고의 하나님께 자신의 최선을 드리기로 원하고 그렇게 결심했던 사람이죠.
오늘은 챔버스가 세 개의 대지를 정확하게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나름대로 제 주제, 제목을 잡은 것이 아니라 챔버스가 이야기하는 세 가지 대지를 그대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하라. 왜 우리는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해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악감정을 품거나 그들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유의 깊게 들어보세요. 다른 사람 때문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챔버스의 이야기죠. 오직 당신과 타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신뢰하지 마십시오. 자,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사람을 신뢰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믿었던 사람에게 느끼는 실망감? 그러한 감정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악한 감정으로 인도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하나님만을 신뢰할 때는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타인에게도 있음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그러했듯이 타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니 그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옳은 것을 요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기하게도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하는 것이 인간관계를 푸는 열쇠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사람에게 실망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하면 사람들에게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필요를 최우선에 두라. 히브리서 10장 9절에 보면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순종은 전적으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도 무언가 할 일을 찾아야 한다면 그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고 행하는 것입니다. 챔버스의 말입니다. 우리가 배우고 훈련받는 주된 목적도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함입니다. 일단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필요가 채워지면 주께서는 주의 필요가 채워질 다른 곳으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최우선에 둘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훈련받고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자각하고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은 자연스럽게 제자의 삶을 삽니다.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의 제자입니까에 제자의 삶이 필요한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왜 우리의 계획은 번번이 실패하고 마는가? 그것은 어린아이들에게 그 일을 맡기기 때문이다. 어린아이에게 의존해서는 일을 이룰 수 없다. 그들은 맡은 일을 꼭 이뤄낼 것인 양 제가 하지요. 적절히 조치하겠습니다. 책임지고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중간에서 희지부지하고 만다. 바울은 말하기를 궁극적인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라고 했다. 성부께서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만큼 자라기를 원하신다. 목사들이 먼저 성숙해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양들에게 동일한 성장을 가져줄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다. 하나님의 필요를 아는 것이야말로 순종하며 살기를 꿈꾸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는 누군가의 필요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누군가의 필요를 고려할 수 있듯이 우리가 성장해야 하나님의 필요를 고려하게 되죠. 하나님의 필요를 아는 사람만이 그분의 필요를 따라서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아는 자들은 끝까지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될 테니 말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하나님의 필요를 최우선에 두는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믿음을 먼저 보라. 세 번째 주제의 명확한 개념을 잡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믿음, 영어로 God's trust라고 되어 있는 이 말이 정확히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trust God 하는 말과는 조금 다른 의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신다는 사실을 최우선에 두라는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신다. 하나님의 믿음을 최우선에 두라. 챔버스는 하나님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나의 개인적인 삶이 하나의 베들레헴이 되기를 기대하십니다. 이 말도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베들레헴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베들레헴이 된다는 말은 아기 예수께서 우리 안에서 태어나고 자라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믿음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믿음을 배신하지 않도록 그것을 최우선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연적인 삶이 아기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이 믿음을 우리 삶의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러한 하나님의 믿음을 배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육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스왈드 챔버스의 기독교의 진리에 나오는 부분을 조금 읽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성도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어떤 복을 누리며 사는지를 보여주는 본이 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진 거룩한 생명을 삶으로 살아내기 위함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날 때 사람들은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셨으니 우리는 그 믿음에 배신하지 않도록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봅시다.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필요가 보입니까? 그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챔버스는 그의 삶에, 그의 사역에 최고이신 하나님께 그의 최선을 드리기를 꿈꾸었던 사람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믿어주셨으니 그 믿음에 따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필요가 우리의 눈에 들어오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 될 때 우리를 그 다음 단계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우리가 제자로서 살아가는 그 삶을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충실한 제자로 살아갔구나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하면 사람들에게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최우선에 두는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셨으니 우리는 그 믿음을 배신하지 않도록 살아야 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필요가 보입니까? 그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 되십시오.